어, 음, 얘기를 하자면 음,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연기가 너무 이제 재미있다고 느끼는, 느끼고 이거를 직업으로 삼으면서 사실 저는 음, 제 나름대로 너무 이 열심히 사실 살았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내가 나중에 뭐 사십 대 아줌마가 됐을 때 이십 대에 저를 되돌아봤을 때 아, 정말 기특하게 잘 열심히 살았구나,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어 줄 삶을 살자 이렇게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또 살았던 것 같아요. 너무 열심히 재밌게. 근데, 근데 너무 연기만 바라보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우 김시은을 내 인생에서 빼면은 음, 남아있는 게 많이 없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한 이 년 전에 제 가까이 있는 친구가 시은아, 너는 왜 취미가 없어? 너는 취미가 뭐야? 하는데 진짜 제가 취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늘 다음 작품 뭐 하지? 뭐 연기 생각만 하고 살았지. 어, 연기를 안 하고 영화를 안 찍고 공연을 안 했을 때 나는 뭘 좋아하지? 사실 막 여행도 많이 안 다니고, 전 스무 살 때 친구들이 막 여행 막 다니고 이랬을 때도 연기하는 게 너무 재밌고 지금 내 삶이 너무 재밌는데 왜 굳이 다른 데 돈 쓰면서 저렇게 다니지 싶었어요. 진짜로. 내가 너무 이게 재밌어서. 그렇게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게 좀 약간 썰을 풀자면 마지막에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어, 제가 대학교 스무 살 때 가장 처음 연 큰일 났슈, 큰일 났슈, 두지리샘이 말라버렸슈, 이거, 이 대사를 가지고 하-, 한 시간 넘는 공연을 하는데 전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과정이 선배들이랑 막 땀 흘리고 막 북치고 장구치고 하고 끝나고 막 술 마시고, 이거 하나가 사실 저한테 연극으로 다가와서 그때부터 너무 이제 재밌게 하다가 휴학하고 대학로에서 공연을 하는데 한, 한 달에 이십만 원, 많게 받으면 사십만 원, 어쩔 때는 못 받을 때도 있고 하는데, 아, 그때 느꼈어요. 아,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기 위해서는 다른 알바를 같이 해야 되는 거구나. 이게 예술인의 삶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공연을 하기 위해서 알바를 해서 돈을 모으고 돈을 모은 걸로 공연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그래도 너무 행복했어요. 그때는 연기하는 게 너무 재밌고 즐거워서. 근데 그때 이제 결심한 게 하나가, 음, 그때 한번 제가 골프 연습실에서 알바를 한 적이 있었는데 사실 좀 꿀알바였어요. 별로 하는 것도 없고. <laughs> 근데 그 사장님이 너무 내가 이제 하는 게 없어 보였는지 골프공을 다 닦으라고 씻으라고 하는 거예요. 막 엄청 많은 골프공, 하얀색 골프공을. 그래서 그 칫솔로 이렇게 막 통통으로 닦으, 하나하나 닦으면서 그때도 너무 서러운 거예요. 막 울면서 막 골프공을 닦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서 근데 다음 달에 하는 공연하기 위해서 내가 이걸 그만둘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음, 내가 계속 하다가는 나중에는 꼭 내가 하고 싶은 일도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로 돈을 벌고 싶다라는 결심을 했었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졸업하고 연기로만 돈을 벌고 있어요. 그때부터는 너무 행복했고 너무 즐겁고 그때부터 이제 졸업하면서 다른 알바는 절대 안 해야지 하면서 계속 이렇게 지내왔는데 또 웃긴 게 그러고 이게 연기가 내 본업이 되고 생계가 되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연기가 좀 재미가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그 어렸을 때 느꼈던 그런 순수함을 잃고 <laughs> 아, 좀 어느 순간 내가 기계처럼 계속 연기를 하게 되고 그리고 자- 이 작품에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이 작품을 끝나고 다음 작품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너무 불안하고 연기를 이 여기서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즐겁지가 않고 다음 작품 또 뭐 하지? 또 누가 나한테 같이 하자고 연락 안 오면 어떡하지? 또 나는 누군가 가서 어필을 하게 되고 막 이런 일련들의 순간을 거치면서 한 지금 제가 사실 서른세 살인데 한 스무, 이십 대 후반 때 그런 게 왔었어요. 그때 이제 제 그때 당시 남자친구가 시은아 너는 왜 취미가 없냐 이러는데 그러면서 이상하게 이제 배우 김시은에 대한 프라이드는 되게 높은데 그냥 인간 김시은은 너무 아무것도 없- 없이 느껴지고 배우 김시은을 빼면은 너무 제가 진짜 뭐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때 이제 이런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아, 그러면서 막, 막 같이 연기하는 친구들을 뭐 조금만 내 눈에 부족해 보면 되게 쉽게 비판을 하고 쟤는 저게 부족하고 자, 나도 잘 하지도 못하면서 괜히 이상한 이런 것만 쌓여가지고 그, 그 모습도 내가 너무 싫고 왜 이렇게 막 까, 가시처럼 너무 뾰족뾰족해 있는 제 자신을 보면서 아, 너무, 너무 두려운 거예요. 배우 김시은을 빼면은 그 인간 김시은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지는 것 자체가. 그래서 좀 인간 김시은을 좀 채워놔야겠다. 그래, 연기는 그냥 직업일 뿐이고 이게 나의 직업이, 직업을 빼더라도 나는 행복하게 살아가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걸 깨달으면서 그냥 일상 속에서의 행복을 좀 찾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제 주변에 이제 관계들을 다시 돌아보면 사실 가, 가족의 힘든 것도 저는 굉장히 외면하고 사실 살았거든요. 왜냐하면 들여다보는 순간 제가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을 자꾸 직면을 하게 되니까 굉장히 외면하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 이게 좀, 아, 좀 바뀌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이건 직업이고 사실 그렇게 또 생각이 바뀌면서 연기가 더 편-, 하기 편하게 되고 더 그러면서 연기할 때는 또 집중하게 하고 또 삶을 살고 그랬던 시간들을 좀 보냈었어요. 네.